많은 분들께서 소쇄원에 비 피해가 없는가 하고 안부 전화가 많이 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소쇄원에는 다른 지역은 큰 피해가 없는데 상습적으로 피해가 발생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 원인은 새마을운동 때 이 경운기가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도로를 넓혀서 높아지고 또 도로가 넓혀지다 보니까 계류가 수위가 높아집니다. 높아져서 수위가 이제 범람하다 보니까 지금 저 돌 밑으로 자연스럽게 돌 밑으로 물이 스며들어야 되는데, 유입이 돼야 되는데, 물이 이곳이 물이 이 높이만큼 높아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토석담장까지 물이 스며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누수 현상이 발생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과거 93년도 때는 저기 부분이 일부 무너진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리고 이것도 오곡문이라는 문이 있었는데 보시다시피 물이 범람하다 보니까 나무 부위 밑에가 썩히고 문을 쳐서 문이 무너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소쇄원에는 하루라도 빨리 그런 피해가 발생치도 않으려면 저기 부분을 좀 넓게 원형대로 다시 하고 도로 부분을 좀 안쪽으로 들여야만이 앞으로 이런 피해가 발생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다시피 물이 여기까지 넘쳤지 않습니까? 넘쳐서 여기에서 물을 넘치고 여기까지 휩쓸고 가다 보니까 이런 그 토사가 유실되고 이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저런 나무까지 또 자주 걸리다 보면 뚝이 형성됩니다. 또 다른 부분에는 그렇게 크게 경사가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저기 엊그저께는 저기 방풍각 밑에까지 상당하니 비가 찼는데 다행히 방풍각은 물에 넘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런 피해가 물이 이런 쪽으로 스며들어서 담장을 따라서 토사가 유실되고 그랬습니다. 그 외에는 워낙 설계가 잘 돼가지고 소쇄원이 어떤 큰 비가 와도 훼손되지 않도록 설계가 됐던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넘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작은 소정 옆에 연못이 지금 다 메워지고 그렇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여기 부분도 또 토사 유실이 돼가지고 화단도 없어졌을 뿐더러 저 밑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큰 여기 부분이 좀 유실되고 그래서 큰 피해는 없습니다.